네, 안녕하세요. 주식 9프로입니다. 자, 많은 로보티즈 주분들이 지금 마음이 좀 복잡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추석 연휴 기간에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자, 이게 조정인지 세력 털기인지 다음 파동의 숨고르기인지 제가 오늘 방송에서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주주분들 오늘도 정말 중요한 내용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우리 주분들 25년도 계좌가 더욱 불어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직접 지켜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주분들 매도를 하셔야 될까요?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먼저 시장 전체 분위기를 볼게요. 자, 현재 미국에서는 AMD가 오픈 AI와 또 대형 계약을 맺으면서 현재 AI 관련 종목들이 다시 폭등을 했죠. 자, 그리고 S&P 지금 7거래일 연속 상승과 동시에 나스닥은 지금 사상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자, 강세장이 3주년을 앞두고 있음에도 상승 모멘텀은 여전히 강한데, 그런데 중요한 건 실적이 확인되는 기업들만 올라간다는 점이에요. 이익이 눈에 보이는 회사에만 자금이 또 몰리고 기대만 남는 회사는 조정을 받는 흐름. 즉 이번 실적 시즌은 바로 AI 테마와 실적이 진짜 연결되는지가 관건이고, 자, 차트를 보시면 지금 빨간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 있죠. 자, 여기 17만원 딱 고점에서 확실하게 눌렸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 세력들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물량 교체 중이라는 거. 자, 그리고 13만원대에서 14만원대는 이전 매집 구간으로서, 그리고 15만원대, 16만원대는 조정 구간과 그리고 매물 소화 구간입니다. 즉 지금 구간은 단기 고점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위한 리셋 타임이고, 여기서 중요한 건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세력들이 털었으면 거래량이 올라갔겠죠. 하지만 지금은 또 내려가고 있다는 건 아직까지도 판을 접은 게 아니다라는 신호고, 지금 현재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자, 지금 우리 주분들이 조심해야 될 포인트를 좀 구체적으로 짚어드릴 텐데, 현재 기술과 그리고 제품, 이 매출 구분이죠. 자, 실적 발표 때 꼭 봐야 될 부분이 제품 판매가 아니라 기술 라이선스 매출이 또 잡히는지예요. 현재 AI 워커 그리고 이 로봇 이 같은 기술은 완제품이 아니어도 부품 단위 납품이 또 매출로 잡힐 수 있고, 이게 확인이 되면 이 구조 다변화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데, 현재 R&D 투자 늘리면서 또 매출이 늘어도 이익은 줄 수 있습니다. 자, 주가가 반등하려면 매출보다 바로 이익 개선율이 또 커야 되고, 세력들은 항상 이걸 먼저 봅니다.
자, 그리고 실적 시즌엔 기관과 quant가 또 동시에 움직이죠. 실적이 또 좋아도 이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공매도와 또 프로그램 매도 개인들이 또 던지면 이게 바로 세력들의 주가 끌어올리는 물량을 소화할 수 있는, 이건 매도 신호가 아니라 기회의 구간으로 보셔야 되고, 지금 15만원대에 들어오신 분들과 또 우리 10만원대 초반에서 장기 보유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물어보실 거예요. 구프로님, 이거 들고 있어도 됩니까? 아니면 실적 발표 앞두고 이거 더 떨어질까봐 불안해요. 저도 그 마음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이 구간에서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로보티즈는 지금 하락의 전환이 아니라 지금 체질의 점검 구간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빠져나간 게 아니라 실적 시즌 전에 포지션 정리와 그리고 밑바닥 물량 수집 단계이다. 그래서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포인트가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실적 시즌에 주가가 살짝 눌리면 우리 개인 주주분들은 이렇게 착각을 해요. 실적이 좋지 않은가 보다. 끝이 났구나. 자, 하지만 그건 숫자의 착시입니다. 실적 발표라는 건 단기 수치 싸움이 아니라 방향성을 확인하는 자리예요. 즉, 이번 시즌에 시장이 보이는 건 이번에 얼마 벌었냐가 아니라 앞으로 얼마 벌 거냐입니다. 그럼 로보티즈는 어떻게 될까요? 이미 지금 CJ, 대한통운과 AI 워커 그리고 HX5 이 기술력으로 기대감에서 실현 단계로 넘어가는 기업입니다. 실적 숫자가 조금 흔들려도 하락 신호다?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전환 신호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방심하시면 안 되겠죠. 이번 실적 시즌 세력들은 반드시 흔듭니다. 좋은 실적이 나와도 일부러 한 번은 눌러요. 왜냐? 개인 주주분들 털고 자기들만 더 싼 가격에 모으려고. 그걸 악재로 착각하시면 나중에 싸게 던지고 분명히 후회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세력들이 노리는 심리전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시즌 결과보다는 반응을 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적이 나쁜데 주가는 안 빠진다? 그건 이미 세력들의 물량 털기 끝났다는 뜻이고, 실적이 좋은데도 주가가 눌린다? 그건 세력이 물량을 더 모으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즉, 이번 실적 시즌의 핵심은 숫자가 아니라 세력들의 반응이죠. 지금 15만원대 계신 분들, 그리고 주가가 흔들리면 내가 꼭대기에서 산 건가 싶으시죠? 그런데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자리는 끝이 아니라 다음 출발선이고, 지금 10만원대 계신 분들도 지금 지루하다고 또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이 구간은 반드시 바로 세력들이 다시 뛰기 전에 정비하는 시간이고 상승 전 고요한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문자 제 번호 보이시죠? 010-9469-1103번 제 개인 번호인데 로보티즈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실적 시즌 세력들이 어느 날 진짜로 움직이기 움직이기 시작할지, 그리고 제가 그 신호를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뒤 흔들리는 장에서 혼자 판단하시면 100% 흔들리고, 하지만 제가 같이 하면 흔들려도 어디 부근에서 또 버텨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 정확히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세력은 명확합니다. 자, 9월달, 10월달 급등으로 평균 단가가 이 10만원 이하 세력 물량을 확보해 놨어요. 이제 남은 건 이 지금 조정 구간에서 개인 털고 다시 올리는 거고, 즉 지금의 매도세는 빠지는 게 아니라 물량 교체 과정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걸 모르고 던지면 세력에게 싸게 넘겨주는 겁니다. 진짜 큰 손은 지금도 조용히 15만원대에서 물량을 줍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로보티즈 지금 시장이 가장 궁금한 포인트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이 단순 MOU가 아니라 실증과 상용화가 진행된다면 로보티즈는 단순 로봇 팔 회사가 아니라 AI 물류 자동화 솔루션 기업으로 또 진화하게 되고, 지금 현재 공시 나왔죠. 유상증자. 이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싸게 팔리던 주식을 더 비싸게 팔려 하는 건 바로 뭐다? 자신이 있다라는 뜻이죠. 74,000원에서 106,000원으로 바꿨으니까 세력의 물량을 싸게 안 준다라는 거고, 현재 기술적 완성도와 또 실적 연결성을 보시면 현재 AI 워커 기술력은 이미 증명됐고, 그리고 HX5 로봇 손이죠. 이제 시장이 보는 건 그게 매출로 이어지느냐, 실적 발표에서 이 부분이 언급되는지가 관건이고요. 그래서 우리 주분들 지금 실적이 예상치 부합된과 동시에 실증 계약 발표가 나오면 세력 매집 완료 신호와 함께 17만원 돌파와 동시에 단기 목표는 일단은 19만원까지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이번 실적 시즌을 한 번 더 판을 깔기 위한 구간으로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로보티즈라고 꼭 문자 남겨주셔서 이번 실적 시즌에서 세력들이 던지는 자리와 그리고 다시 들어온 타이밍, 그 정확한 시점을 잡아드리고, 제가 이거 정리한 자료집도 우리 주분들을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실적 시즌 대응 세 가지입니다. 발표 전 비중 축소 절대 하면 안 되고, 현금 일부만 확보하되 세력 털기 대비용 현금 확보하는 거고, 지금 발표 직후의 반응 확인 이후 2일 내로 판단해서 실적이 좋으면 눌림목에 다시 한 번 더 눌림 매수, 그리고 실적 부진에도 하락폭 5% 이내면 우리가 기회의 구간으로 가져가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세력은 이번 실적 시즌을 공포 속 매집으로 활용할 겁니다. 그걸 알고 우리 주주분들 준비를 한 사람이 다음 파동 그리고 큰 돈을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적 발표 전후에 진짜 세력 움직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우리 주주분들 이번 시즌은 타이밍 전쟁입니다. 제가 그 타이밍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 지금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추석이죠. 5개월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지금 제 번호로 폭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무료로 참여 가능하시니까 꼭 남겨주셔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끝에 로보티즈와 더불어서 지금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까지 선물로 챙겨드렸어요. 꼭 다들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건 바쁜 직장인 분들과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9469-1103번으로 여기로 딱 두 글자 뭐라고요? 무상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릴까요? 자, 저는 이미 수많은 종목에서 검증을 했습니다. 뉴스 나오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바로 상위 1%가 미리 보는 자리에서 정확히 찔러드렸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주주분들 흔들리지 말고 문자 주시면 확실하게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드렸던 무상증자 종목들 보셨죠? 자, 첫 번째 소룩스죠. 이 4,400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무상증자 1대 14 뉴스가 나오면서 무려 44,000원까지 무려 10배 가까운 폭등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준비된 사람이 챙기는 수익이고요. 두 번째 노터스, 현 HLB 바이오스텝이죠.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저는 39,000원에 자 말씀드렸죠. 무상증자 1대 판이라는 재료로 점상 5방을 연속으로 찍어버렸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제가 미리 포착한 자리였기 때문에 가능했고요. 우리 주주분들 이거 차트만 본다고 나옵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런 흐름을 읽어내는 게 바로 상위 1%의 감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자, 다른 방송 전문가들 보세요. 다 똑같습니다. 뉴스 나오면 따라가라, 분위기 좋다, 그 정도 얘기뿐이죠. 하지만 저는 완전히 다르죠. 폭발하기 전에 상한가 터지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죠. 결과로 이미 증명을 했기 때문이죠. 수많은 분들이 제 문자를 받고 계좌에서 빨간불 켜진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상위 1%인 이유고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는 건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상단에 보이시죠? 제 번호 여기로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드리는 건 단순히 종목명만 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 주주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디서 비중을 줄여야 되고 추격하지 말아야 될 자리는 어디인지 이걸 문자로 다 실시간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지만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셔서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직접 드리는 거니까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문자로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계좌를 바꿀 시작입니다. 현재 시장은 늘 기회와 위험이 동시에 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수익으로 바꿀 수 있고요. 저는 이미 수많은 사례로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이 차례고 상위 1%가 보는 자리에서 확실하게 챙기고 가실 분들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직접 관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확실한 수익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중에 자본금이 좀 적어서 고민 많으시죠? 제가 보여드릴 방법은 단순합니다. 자, 300만원으로 시작해서 5개월 만에 얼마? 최소 1억입니다. 자, 당일 급등주 단타 종목만 집중 공략하고 하루에 최소 5% 이상 수익 가능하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100% 이상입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1개월 차에 600만원, 그리고 2개월 차에 1200, 이게 바로 두 배씩 불어나면서 5개월 만에 무려 얼마? 1억까지 달성이 가능하니까 여러분 시작은 단돈 300만원입니다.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이거 꼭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선착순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빠르게 저한테 폭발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고민하지 마시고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저랑 꾸준히 오랫동안 돈 벌어가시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과 제 찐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좀 무료로 공개해드릴 선물 크게 준비해왔습니다. 자, 이 황제주 제가 목표 수익률 무려 얼마? 500%, 최소가 500%입니다. 자, 500%까지 보고 있는 종목이고 진짜로 아껴뒀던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제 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뭔들 못 드리겠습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 번호 띄워놓고 말씀드릴 거예요. 자, 010-9469-1103번으로 황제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이 500%짜리 수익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위해서 뭘 해주실 건가요? 저는 바라는 거 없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린다고요. 아시겠죠? 자, 우리 25년도 국내 바로 SMR이라든지 바로 고리 1호기 이런 해체 계획서가 최종 승인이 되고, 그 외에도 국내 전략산업으로 이 원전주들 바로 이 원전주들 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또 큰 수혜를 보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 이 종목들은 이제 와서 사실 추가 매수를 한다거나 신규 진입하시기에는 늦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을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고요. 현재 2차전지 지금 많이 물려들 계시죠? 근데 2차전지 관련주들은 사실 전기차 시장이 개화되려면 아직까지도 시간적으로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 중에서도 아랫목 구간을 좀 잘 만들어놨고, 그 중에서도 25년도 강한 이슈와 또 수급이 붙여줄 수 있는 만한 그런 종목 중에 골라야 되는데, 제가 신호 바로 확인 후 건져온 종목이 바로 ESS 관련주입니다. 자, ESS 관련주들은 2차전지 관련주로 엮여 있긴 한데요. 사실 테마 자체가 정확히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자, 이 데이터 센터는 절대로 멈추면 안 되죠. 그래서 항상 예비 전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 조건을 달고 있는데, 이 데이터 센터 자체의 전력 수요량이 많기 때문에 예비 전력은 무조건적으로 ESS 이런 대용량 저장 장치가 필수이고, 현재 데이터 센터는 어떻게 연 수십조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최근 주주분들이 2차전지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가 좀 있기 때문에 ESS 관련주들 거들떠도 안 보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사실 세력들은 이미 1년 동안 이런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지금 ESS 관련주들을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일단 먼저 세력 매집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건데, 세력들이 매집할 때 가장 전형적인 패턴이죠. 바로 차트 보시면 상승형 하락과 바로 말 그대로 상승을 해줄 때 매수가 들어간 자리, 그리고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입니다. 자, 그리고 초반에 거래량 급증하면서 가격을 올리죠. 그러면 주가는 급등을 하면서 어떻게 올려놓고 나서 비싸게 1차, 2차, 3차까지 매집을 진행합니다. 자, 여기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떤 생각하시죠? 벌써 많이 오른 거 아니냐? 자, 쉽게 만들지만 사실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거래량과 주가 움직임의 바로 괴리입니다. 자, 주가는 조정을 받는 것 같아도 거래량은 일정하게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어떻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죠. 하락형 하락할 때 매수가 들어간 자리. 자, 그랬을 때 종목 이 세력들 매수가 얼마입니까? 자, 만원에서 2만원대 사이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15,000원이라고요. 그러면 이 매집이 됐다고 했을 때 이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자, 똑같은 차트고요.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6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3배 정도가 아니라 무려 4배, 5배. 저번 상승과는 다르게 이렇게 6만 1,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력들은 아까 어디서 매집 들어갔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수익 몇 프로죠?
최소가 300%, 400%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준비해온 종목 ESS 관련주 역시 마찬가지고요. 현재 상승형 매집 구간에서 3차까지 매집 완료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매집 종료된 거는 제 눈에는 충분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올라갈지 또 몇백 프로까지 수익이 나와줄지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예상 수익률 몇 프로? 맞습니다. 최소가 500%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현재 물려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번 연도에 아직 제대로 수익 가져가지 못하신 분들은 우리 찐 구독자분들 저는 절대로 혼자 두지 않을 겁니다. 저만 믿고 010-9469-1103번으로 황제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제가 바로 종목 매수가와 함께 1차, 2차 목표가 그리고 최종 매도까지 전부 다 도움 드릴 거니까 자, 문자 폭주하기 전에 빠르게 보내주시고 수익률 전부 다 긁어 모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